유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순시기가 시작되는 재의 수요일입니다. 제 목소리가 많이 변했습니다. 주일날 성가 연습을 하는데 제가 소프라노거든요. 소프라노인데 우리 지휘자님께서 너무나 열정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여러 번 연습을 하다 보니까 목소리가 변해버린 게 아직도 바로 돌아오질 않네요. 그러나 여러분들과 오늘 재의 수요일 날 말씀드리고 싶고 함께 또 댓글로 이야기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녹음을 해봅니다. 나에게 돌아오너라 하는 요엘 예언서의 말씀으로 저희들은 사순 시기를 시작합니다. 오늘 사람아 너는 먼지이니 먼지로 돌아갈 것을 생각, 생각하여라 라는 말과 함께 사제는 우리 머리에 재를 얹습니다. 새벽 미사에서 어, 머리에 재를 얹고 돌아왔습니다. 사순 시기 우리는 희생과 절제와 포기와 단념이라는 말들을 먼저 떠올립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기쁨으로 부르셨습니다. 사순 시기는 이 기쁨을 되찾는 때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가 우리에게 기쁨을 가져다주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처럼 하느님의 자애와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쏟아져 내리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느님께서 당신의 얼굴을 우리에게 다시 보여주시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목동성당 막내 신부님이신 박준영 제피리노 신부님께서 오늘 새벽에 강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번 들어봐 주시고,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는 김연희 마리아 수녀님의 노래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라를 영상에 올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이 독서인 사도 바오로의 고린도후서에서 하느님께서는 은혜로운 때에 내가 너의 말을 듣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와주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은혜로운 때인 사순시기를 시작하는 오늘, 우리는 주님의 수난에 동참하면서 동시에 우리가 얻게 될 구원의 날을 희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구원의 날을 희망할 수 있는 표징이면서 동시에 보속의 표징인 재를 바르는 예식을 통해 우리는 하느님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는 자세를 갖추어야 할 것입니다. 재라는 것은 물건이 타고 남은 잔재를 뜻합니다. 성경 속에서, 성경 속에도 재에 관련된 일화들이 나옵니다. 욥이 하느님의 시련을 보고 자신의 죄를 보속하기 위해 잿더미에 앉은 것과 요나가 니네베로 가서 회개를 설교했을 때 니네베의 임금조차 자루 옷을 걸친 다음 잿더미 위에 앉아 회개하여 하느님의 진노가 내리지 않게 된 일화를 봤을 때 재는 죄와 보속과 관련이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영적인 시각으로 재를 바라봤을 때 이는 인간이 범한 죄의 잔재로 그 죄에 해당하는 보속을 상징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나 영성생활 안에서 짓는 모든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재를 머리 위에 얹을 것입니다. 재만 머리 위에 얹는 것이 아니라 나 스스로 하느님께 짓는 모든 죄와 일상 안에서 저지르고 있는 죄들을 용서받고 나의 잘못을 뉘우치며 하느님만 바라볼 수 있는 우리들이 되도록 이 시간 마음을 모으도록 합시다. 교구장님이신 정순택 대주교님께서는 이천이십삼 년 사순 메시지를 우리 교우들에게 전해주셨는데요. 그중 한 꼭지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재의 수요일은 하느님 앞에서 지금의 나를 차분하게 직시하고 지금까지의 나를 돌아보면서 하느님 아닌 다른 가치들을 하느님 자리에 두고 살아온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받고 하느님을 향해 새롭게 정향하는 시간입니다. 그리하여 하느님과 함께 희망찬 미래를 내다보는 은총의 시기이기도 합니다. 지금의 나와 지금까지의 나를 재정비해서 하느님을 향해 새롭게 달려가는 시간인 이때 우리는 그 시간 안에서 우리 마음을 씻도록 노력합시다. 우리 마음을 씻어내어 하느님만 바라볼 수 있고 하느님만 향할 수 있으며 하느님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 오늘부터 시작되는 은혜로운 때에 구원을 희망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이 미사 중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Memento mori, memento, memento, memento mori. 누구를 위하여 애쓰며 무엇을 위하여 달리는가? 저 태양 아래서 언젠가 사라질 것들을 붙잡는가? 알면 얼마나 알기에, 가지면 얼마나 가졌기에, 한 치 앞도 모르는 인생길에 후회를 남길 텐가? 오늘은 나에게, 내일은 너에게, Hodie mihi gras tibi, hodie mihi gras tibi. 위로와 기쁨이 강물처럼 오는 날 있으리니, 행복한 날에도 불행한 날에도 죽음을 기억하라. 어차피 갈 인생 즐겁게 살다가 그날을 맞이하라. Memento mori, memento, memento, memento mori. 세상에 존재한 모든 것 흙으로 되돌아가리니, 흐르는 물처럼 순간을 영원히 머물다 떠나가리. 살면 얼마나 살기에, 잘나면 얼마나 잘났기에, 하늘 아래 그 누가 완전한가? 무엇이 남겠는가? 오늘은 너에게, 내일은 너에게, Hodie Mihi grâce tibi, hodie mihi grâce tibi, 위로와 기쁨이 강물처럼 오는 날 있으리니, 행복한 날에도 불행한 날에도 주님을 기억하라. 어차피 갈 인생 즐겁게 살다가 그날을 맞이하라. 그날을 맞이하라. 메멘토.